인천 상륙작전 성공 확률이 뭐 몇천 분의 1이라고 그랬어요. 뭐 도전할 수가 없는 것인데 상륙작전을 하는데 이거 배 타고 쫙 깊에 밑에 쫙 오다가 갑자기 탁 나타나야 되는데 이 인천은 그냥 이 뻘 아닙니까? 뻘. 노출이 다 되잖아요. <laughs> 저 멀리서 노출되니까 공격하면 그냥 당할 수밖에 없는 그 성공 확률이 뭐 거의 없다고 하는 그거를 맥아더가 그냥 감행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겼는데 여러분 맥아더의 기도를 보셨죠? 맥아더의 기도라고 하는 거 정말 믿음이 신실한 분이었어요. 그러니까 막 깊이 기도했고 이 위기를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께서 답을 주십시오. 그 답 따라 갔을 거예요. 그래서 인천 상륙작전이 성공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나라를 지키셨고 우리나라에 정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앞에 간절한 기도, 낮은 기도, 봉사하고 섬기는 그런 자세, 순교의 정신, 이런 것으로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을 선택하셔서 제2의 선민의 나라가 되게 하셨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잘 살게 된 것도 그런 것인데 그때는 세상에 우리 기독교인들이 상징이었어요. 방향이었어요. 선도였어요. 우리가 이렇게 가자 하면 그렇게 가는 거예요. 교회 학교에서 불렀던 노래들이 학교에서 불려지고 학교에서 불려지는 노래들이 또 동네에서 퍼지고 이런 때가 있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1000만 크리스천들을 만들어냈던 것이에요. 지금은 어떤 분 말씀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500만 또는 600만밖에 안 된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모르겠어요. 잘. 정확한 통계는 모르겠지만 그런 말씀을 듣는데 나는 사실은 동의합니다. 동의해요. 우리 교회만 해도 우리 교회 뭐 신앙생활 열심히 한다는 교회예요. 근데 300명 교회인데 요즘은 70명, 80명 모여요. 사실은 코로나 뭐 규제를 한다 하더라도 30%면 100명. 그래서 정말 써있더라고. 102명 참석할 수 있다고. 그 다음에 백신 맞고 한 사람들까지 다 하면 뭐 한 200명 모일 수 있는 거 아닌가 싶은데 70명 모였더라고요. 그리고 우리는 코로나 탓해요. 코로나 때문에 이런 거라. 코로나 때문에 이런 거라. 우리가 6.25 전쟁을 기도로 극복해 나갈 때 만약 그때 코로나가